Tes copains, tes amis sont venus cet après-midi fêter ton anniversaire. Tu vas souffler les bougies.
안녕하세요. 티비 이웃 다정다감입니다. 지금 당장 필요한 물건이 있는데 구하기는 어려울 때 내가 직접 만들어서 사용하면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상상 해보신 경험 있으시죠? 요즘 이런 분들을 위해서 메이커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전국적으로 확산되고 있는 추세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 대전 지역에도 이런 공간이 마련돼 있다고 해서 오늘 송미영 리포터가 직접 다녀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남들과 똑같은 건 거부한다. 나만의 작품을 만들 수 있는 메이커 스페이스에 다녀왔는데요. 이곳에는요, 숨겨왔던 <laughs> 예, 예, 아, 죄송합니다. 숨겨왔던 나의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지금 보시죠. 안녕하세요. 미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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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용이에요. 오늘 제가 갖고 놀 장난감들이에요. 개구리가 개굴, 개굴, 개굴. 아저씨 머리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거는 산 게 아니에요. 직접 만들었다고요. 저도 궁금해서 가보려고 하는데 만든 곳에 직접 가볼까요? 고고! 나만의 개성이 듬뿍 담겨있는 작품들. 나의 상상이 작품으로 변하는 재밌는 곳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작품의 출처를 밝히기 위해 찾아간 곳은 대전시 선화동에 위치한 시민창작센터. 제가 갖고 놀던 장난감들이 바로 이곳에서 만들어졌다는데 잘 찾아온 게 맞는지 비슷한 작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응, 내가 한 거랑 비슷한 게 많다. 어. 제가요, 이거를요 갖고 놀았거든요. 근데 글쎄 이거를 여기서 만들었다고 해서 제가 왔어요. 여기는 뭐 하는 곳이에요?
네, 여기는 대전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운영하는 시민창작센터라고 합니다.
시민창작센터. 그럼 도대체 뭘 창작하는지 뭘 만드는지 궁금한데 구경 좀 시켜주세요.
네, 한번 보러 가시죠.
설레는 마음에 가득 안고 안내를 받아 들어간 첫 번째 방. 그런데 생전 처음 보는 커다란 기계들과 소도구들이 방 안에 가득하더라고요. 어머, 여기는요. 아니 공장도 아니고 엄청 큰 기계인지 장비인지 이게 맞네요. 뭐 하는 곳이에요?
여기는 레이저 커터나 씨엔씨 같은 장비를 이용을 해서 나무라든지 아크릴 같은 재료를 가공할 수 있는 제작실입니다. 지금 가지고 오신 작품들도 바로 여기 이런 장비들을 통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와, 아니 저는 이게요, 그러니까 사람 손으로 쓱싹 쓱싹 이렇게 <laughs> 톱으로 해서 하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기계가 만든 거였어요?
네, 바로 여기 레이저라는 장비에서 네, 아주 강력한 레이저가 나와서 이 나무를 잘라서 만들어준, 만든 작품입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너무 신기해가지고 저도 한번 만들어보고 싶은데 제가 할 수 있는 거 있을까요?
좀 단순한 걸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어, 지금 차고 계신 명찰 한번 네, 단순하게 한번 만들어 보면 재밌을 것 같은데요.
오, 저 신상명찰 갖고 싶었거든요.
네, 그럼 한번 같이 만들어 보실까요?
Yes!
Yes. <laughs> 얘는 핑크색인데 나중에 잘라서 붙여야 되니까 여기, 여기다가 이거를 붙일 거고요. 얘도 위치를 표시해줘야 돼요.
장비 사용이 처음인 저는 여기 계신 선생님의 도움을 받아 직접 명찰 제작을 해봤는데요. 먼저 컴퓨터로 틀을 잡아준 뒤 레이저 커팅기를 작동시키니 빠르고 정확하게 새겨지는 제 이름. 야, 정말 신기하고 재밌더라고요. 기계가 할 일은 이제 끝! 제가 조립할 일만 남았습니다. 이게 사 차 산업혁명인지 뭔지 몰라도 기계가 다 해줬거든요. 저는 이거 그냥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이 정도야 제가 또 껌이죠.
딱 한 방울 좀 됐어요.
한 방울.
그것도 많아요. 됐어요.
됐어.
네, 딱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이렇게 간단하게 명찰을 만들 수 있다니 good이에요. Good, good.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야, 이거 진짜 마음에 드네요. 저 이거 명찰은 생 가내수공업으로 만들었거든요. Do it yourself. 디아이와이로 하니까 뿌듯함 최고.
네, 이렇게 손수 만들 수 있다라는 게 메이커 활동의 매력이죠.
제가 사실요, 이게 진짜 꽝손 중에 꽝손이거든요. 기계가 다 해줬잖아요. 그러니까 저보다 더한 꽝손도 이거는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또 만들어 보고 싶은 게 있는데 한 번도 이런 장비를 다뤄본 적이 없으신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저희가 매월 메이커 교육을 하고 있으니까요. 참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꽝손이 금손으로 변합니다. 그 다음 안내를 받고 들어간 두 번째 방. 이곳엔 지금까지 본 나무로 만든 작품이 아닌 색다른 작품들이 전시돼 있더라고요.
한번 보시겠어요?
어머! 아니 이거는 아까는 나무였잖아요. 근데 이거는 석고더니 석고가 이런 소리가 나나요?
플라스틱입니다. 네, 여기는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서 디자인한 것들을 출력할 수 있는 작업 공간입니다.
이곳은 다름 아닌 쓰리디 프린터를 이용해 작품을 만들 수 있는 작업실. 쓰리디 프린터 이름만 많이 들어봤지 실제로 본 건 처음이었는데요. 이곳에선 분주하게 돌아가는 쓰리디 프린터처럼 분주하게 자신의 작품 활동에 매진하고 있는 분들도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머 어머, 뭐를 막 되게 신기한 걸 만들고 계시다.
아, 네, 안녕하세요.
뭐 하시는 분이길래 이런 걸 이렇게 착착 잘 만드세요?
네, 저는 이제 시민창작센터에서 이제 시민 메이커로 활동하고 있는 송종섭이라고 합니다. 네.
시민 메이커 뭔가 이름부터가 되게 멋짐이 뿜뿜해요.
네. 네.
<laughs> 그럼 평소에 어떤 작품들을 만드셨어요?
네. 네, 실생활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제 문고리나 공기청정기 케이스 혹은 이제 바구니 같은 경우를 만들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의뢰가 들어오면 이제 그런 거 만들어 드리기도 하고, 그다음에 건축물 같은 경우도 만들어서 전시하고 있습니다.
고수시네. 아니, 부탁 잘 들어주세요.
네. 네, 부탁하시면 하고 웬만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부탁이 하나가 딱 있거든요.
네.
저희 다정다감 로고 좀 멋있게 때깔나게 그냥 딱 이렇게 한번 만들어줄 수 있나요?
아, 네, 물론 만들어 드릴 수 있죠.
콜!
네, 콜. 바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부탁과 동시에 빠르게 움직이는 손놀림. 아, 왠지 믿음이 팍팍. 순식간에 다정다감 로고 완성! 이제 쓰리디 프린터 네가 필요해. 어머나!
아, 네.
이제 스타트 누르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럼 저는 근처 카페에 가서 커피나 한잔 다 먹으면서 기다리고 완성이 딱 돼 있는 건가요?
아니요, 안타깝게도 아까 보셨다시피 일 일 열 시간 걸린다고 해서 이제 오차 시간 포함해서 한 이틀 정도 기다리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틀이나요?
네.
아, 빨리 보고 싶은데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완성된 로고는 잠시 후 스튜디오에서 공개됩니다. 내가 만들고 싶은 것들 또는 나만의 창작품을 위해 많은 분들이 오신다는 시민창작센터. 이날도 촬영 중간중간 많은 메이커분들이 방문해 주시더라고요. 어디서 오셔가지고 지금 하고 계세요?
아, 저는 청주에서 왔는데요. 지금 청주에 미술창작센터라고 있는데 거기에 입주 작가로 있어요.
시민창작센터를 이용해 보시니까 좋은 점이 뭔가요?
어, 일단은 이제 작업을 하는데 예전에는 수작업으로 했는데 이제 기계를 이용하다 보니까 훨씬 수월해졌고요. 작업의 크기라던가 그런 어떤 어, 스케일 그런 것들이 되게 커질 수 있었고 상상력을 할 수 있는 어떤 그 폭도 넓어지고 그런 게 좋았어요.
이곳은 많은 메이커분들이 자유롭게 작품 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이면서도 새로운 메이커분들이 탄생할 수 있게 돕는 곳이기도 한데요. 그런 이곳에서 오늘 재미있는 수업이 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우와, 그 왠지 목수의 터프함과 또 공예가의 어떤 섬세함을 <laughs> 지니신 우리 선생님이신데 예, 오늘은 어떤 수업 하시는 거예요?
네, 네. 어, 메이커 워크숍으로 나만의 수납장 만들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들으시는 분들이 목공예 수업 하시면은 어떤 반응들이 있나요?
아, 평소에 관심이 많으셨던 분들이라 일단 만드시는 거 너무 좋아하세요. 그리고 어, 이렇게 뭔가를 만든다라는 작업 자체가 사람들로 하여금 행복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자신만의 작품을 만들며 행복을 찾는 사람들. 이들은 어떤 행복을 만들고 있는 걸까요?
어, 여기는 또 어떤 수납장인가요?
예, 편지 같은 거나 이제 서류 이렇게 우편물 같은 거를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그런 수납장을 만들고 있어요.
이야, 편지를 이 정도 넣으시려면 왕년에 연애 편지 정말 많이 받으셨나 보다.
예. 예. 아, 아, 예, 좀 자랑 좀 하려고. <laughs>
<laughs> 이 목공예를 하시는데 사나이에게 이 목공예란 어떤 의미인가요?
예. 남자가 해봐야 될 게 사업하고 집을 져봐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사실은 집을 져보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어, 대안으로다가 이렇게 그 나무를 이용해서 어, 나만의 어떤 책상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좀 있어요. 예.
이렇게 수업 들어보니까 목공예 매력이 뭔가요?
어, 조그맣든 크든 어쨌든 내가 원하는 형태로 만들어 볼 수 있는 게 가장 큰 매력 같아요.
완성하셨네요.
네, 완성했습니다.
드디어 어떤 수납장인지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어, 이거는 제가 여행 다니면서 이렇게 모은 작은 소품들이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올리려고 만들었어요.
완성해보시니까 소감이 어때요?
음, 제가 원하는 크기로 만들고 원하는 질감, 어, 원하는 디자인으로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수업을 통해 완성한 작품들. 작품 하나하나에 나만의 개성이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나에게 시민창작센터란?
표현할 수 있는 곳이요. 어, 디자인으로만 저희가 해봤던 거를 이제 여기에 와가지고 직접 만들어 보면서 더욱 실무적으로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새로운 걸 본 느낌이라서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이제 점점 항상 더 새로운 걸 상상하게 돼요. 좀 만들기 위해서. 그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정해진 규격이 아니라 창의적으로 만들 수 있게 도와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재밌었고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누구든 아이디어만 있다면 나의 상상이 작품이 되어 탄생하는 곳 시민창작센터. 이제 우리도 이곳에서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작품을 만드는 메이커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사람들의 상상을 말 그대로 실체로 만드는 곳, 그 상상력을, 꿈을 어떻게 보면 현실로 가져오는 그런 멋진 공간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시민창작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대전창조경제혁신센터의 김영준 씨와 그리고 현재 시민 메이커로 활동 중이신 송종섭 씨 만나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나와주셨는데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야, 화면을 보니까요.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메이커로 활동을 하시면서 이 공간을 활용하고 계신데 이곳은 언제 어떻게 만들어지게 됐는지 궁금하네요.
이제 시민창작센터는 대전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이제 대전 창조경제혁신센터는 십사 년도에 개소를 해서 창업 예비 창업자, 예비 창업자들하고 이제 강소벤처 기업들을 육성을 쭉 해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지향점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대전 시내에 이제 창업, 건강한 창업 생태계를 이제 조성하기 위해서 지금도 노력을 하고 있고, 그래서 이제 그 메이커 스페이스라는 게 저희가 이제 생각 아이디어에서 멈추는 게 아니고 이제 그거를 저희가 만들어고 표현해보는 이제 그런 것까지 이제 저희가 목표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음. 네. 현재 전국적으로 이 이백여 개의 메이커 스페이스가 활용되고 있다라고 들었는데요. 그러면 대전에서는 이 메이커 스페이스가 시민 창작 센터만 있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곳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대전에도 이제 몇 군데 정도는 이제 그 공공기관에서 운영하고 있는 메이커 스페이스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그런 메이커 스페이스의 메이커 문화 확산뿐만 아니고 이제 원도심 활성화도 저희가 목표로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가 이제 원도심에 위치해 있고, 지금 원도심에서 이제 이렇게 공공성을 띠고 이제 일반 시민들한테 오픈되어 있는 공간은 저희 시민창작센터가 유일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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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 일반인들도 예, 다 함께 큰 불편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열린 공간으로서 지금 활용이 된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자, 옆에는 현재 창작센터에서, 네. 시민창작센터에서 이제 메이커로 활동하고 계신 송종섭 씨 나와주셨는데, 아까 저희가 화면에서 봤어요.
네.
좀 많이 기다렸어요.
아, 네.
다정다감 로고를 직접 만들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그 이틀 동안 걸린 로고를 직접 가지고 나오셨어요.
네, 맞습니다.
지금 제 앞에 있는데 제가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짜잔! 네.
와.
티비 이웃 다정다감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주셨어요. 이게 얼마나 걸린 거죠?
이틀 정도 걸려서 나오게 됐습니다.
이틀 정도. 어떤 원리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우선 디자인을 한 후에 쓰리디 프린터에 넣게 되면 플라스틱이 적층되면서 해당 제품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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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반적으로 보니까 전문가들이 아닌 또 시민들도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신데 우리 송종섭 씨 같은 경우에는 언제부터 이 시민창작센터를 알고 이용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우선 제 꿈이 발명가 겸 기업가인데요.
네.
발명가가 되기 위해서는 이제 이 메이커라는 직책을 이제 과정을 거쳐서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아이디어를 고안하게 됐을 경우 이 아이디어를 이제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제품 생산을 하기 위해서는 어, 시제품 제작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게 되고요.
네. 그렇죠. 네.
이 시제품 제작을 하기 위해서 이런 장소를 찾다 보니까 올해 봄에 이 장소를 찾게 됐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
제가 그때 직접 얘기를 들어봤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보니까 실생활에 필요한 그런 제품들을 많이 만드셨는데, 그러니까 시민 메이커분들한테는 이런 장소가 너무 소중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용해 보시니까 어떤 점이 가장 좋던가요?
네, 우선 해당 장소를 이용하게 될 경우 그 시제품을 이제 무료로 제작을 할 수 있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들어진 제품을 가지고 그거를 이제 이호성 혹은 이호섭 연구원님께 여쭤보게 됐을 경우 피드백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럼 이제 그 피드백을 받았을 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제품에 대한 문제점을 파악할 수, 미리 파악할 수 있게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된 파악된 걸 가지고 이제 제품이 이제 출시되기 전에 반, 생길 수 있는 오차 범위를 최대한 줄일 수 있어서 사업에서 이제 실패할 확률을 최소한으로 만들어주게 됩니다.
네. 아. 그렇죠. 네. 근데 저는 궁금한 게 이렇게 송종섭 씨처럼 뭐 쓰리디 프린터기라든지 이런 장비들을 자유롭게 쓰시는 분들, 전문적으로 쓰시는 분들은 큰 어려움이 없겠지만 일반 시민들은 이런 사용 방법이나 이런 것들 잘 모르잖아요. 이와 관련한 교육이 혹시 있는지 궁금한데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제 쓰리디 프린터를 활용할 수 있는 쓰리디 모델링, 그리고 레이저 커팅기를 쓸 수 있는 투디 모델링 교육을 월 일 회씩 이제 기본 교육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그 외에도 이제 오토마타나 가죽공예, 그리고 후가공 워크숍 등 뭐 이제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진행하면서 이제 기본 교육뿐만 아니고 메이커 문화 확산을 위해서 저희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예.
그럼 이런 교육이라든지 이런 시설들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다 무료인 거예요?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재료도 무료로 제공되고 이제 오셔서 이제 교육 받는 것도 교육비도 다 무료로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네. 직접 이런 공간을 활용하시고 교육받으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은데 반응이 어떠세요?
이게 보통 저희가 홍보를 하고 있긴 한데 이제 그래도 일반 시민분들 모르시는 분들은 이곳에 와서 이제 이런 공간이 있을 줄 몰랐다고 이제 너무 이제 이, 너무 늦게 찾아왔다고, 예, 그래서 너무 좋아하시고 이제 항상 저희한테 뭐 커피도 가끔씩 사다 주시고, 예, 감사의 표현을 받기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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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
네, 오늘 방송을 통해서 또 더 많은 분들이 또 함께 참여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앞으로도 많은 분들이 시민창작센터에서 또 도움을 받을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시민창작센터가 어떤 공간으로 거듭나길 바라시나요?
저희가 지금까지 십사 년도부터 이제 메이커 스페이스를 운영하면서 어, 뭐 기본 교육이나 행사 같은 거는 많이 해왔지만 아직까지도 이제 시민분들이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이, 그런 메이커 스페이스의 이제 기본 기능을 떠나서 이제 사회적으로 기여할 수 있는 뭔가 다른 분야랑도 이제 융합하고, 그다음에 이제 다른 이제 분야에 활동하고 계시는 분들도 저희랑 콜라보를 통해서 새로운 뭐 신문화, 신산업 그런 거를 개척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목표로 잡아서 지금 계속 노력을 하고 있는, 있고 이제 그렇게 더 발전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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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저희도 이제 알았으니까요. 많은 분들이 함께 가셔서 또 창작 활동하는데 도움 받으시기를 저희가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나와주신 세 분 감사합니다. 자, 티비 이유 다정다감. 저희가 다음 주부터 개편에 들어갑니다. 저희는 다음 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주 삼 회 더욱 새롭고 즐거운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Tes amis sont venus cet après-midi.
Fêter ton anniversaire, tu vas souffler les bougies. C'est la fête, c'est la fête, c'est la joie, c'est la fête.